어. 처음 봐, 처음 알아. 이런 있는지도 몰랐다.
여기 벼룩시장이 열리는데
응.
벼룩시장보다도 여기 저기 뭐냐 푸드트럭이 맛있대.
아. 여기서 먼저 먹으면 되겠다.
여기서 맥주에 뭐 좀 먹으면 되지 뭐. 원래 여기 오려고 그랬었는데.
아, 그래. 원래 그랬어?
어.
원래 평행 그, 어씨, 이런 게 있었네.
일단 저기 한번 갔다 와보자. 어? 한번 쭉 보고. 와, 내 들고 다니기 좀 창피할 것 같지?
와, 좋네. 어? 좋네, 여기.
어?
혼자는 못 있던데. 혼자 못 다녔는데. 특이한데? 어? 좀 사는 느낌이 나는데?
그러니까
사는 느낌이 나네, 사는 느낌이 나.
200m라고 그러던데?
올리브,
어, 올리브 맛있겠다. 올리브 맛있겠다.
그래도 스페인에서 먹은 올리브가 제일 맛있네.
제일 맛있지 거기. 저쪽에도 있어.
어?
응? 와.
이게 airbed란 건데,
응.
그 에어 그 B&B잖아 이게.
무슨 소리야?
Air bed and breakfast 알아? Air bed and breakfast?
몰라.
그게 이게 에어비앤비 시초 아니야 그게.
아, 그 시초 알아. 저거 깔아놓고 시작한 게.
어.
알아, 알아.
알아?
응. 저기 모여가지고 방이 없어가지고 저거 깔아가지고 방처럼 했던 게 시초 아니야. 저거 깔아가지고 에어매트.
어.
근데
아, 꼬마 귀엽다. <laughs> 어?
집에서 다들 물건 갖고 가지고
벼룩시장으로.
이런 것도 여기에 참석하려면은 해야 되나?
뭐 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
등록을 해야 되나?
와, 이거 진짜 크다, 이거.